남가주 지역에는 심각한 가뭄이 계속되고 있지만 동부에는 십 인치가 넘는 폭우가 쏟아져 곳곳에 도로들이 폐쇄되고 차들이 물에 잠겨서 피해를 입었습니다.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.
뉴욕과 남부 커네티컷, 롱아일랜드 지역에 오늘 아침까지 폭우가 쏟아져 온 지역이 물에 잠겼습니다. 폭풍과 함께 몰아닥친 비는 어제 오후부터 오늘 아침까지 십삼 인치가 넘게 내렸습니다. 특히 오늘 아침 새벽 여섯 시경에는 한 시간 만에 오 인치가 넘는 비가 쏟아졌습니다. 이는 팔월 한 달 동안의 이 지역 평균 강우량인 삼 점 구팔 인치보다 세 배가량 많은 수치이고 천구백구십 년 이래 가장 많은 강우량입니다. 뉴욕 센트럴파크부터 제이에프케이 공항에 이르는 도심 한복판에도 최대 삼 인치의 비가 내렸고 뉴저지에는 칠 인치 이상의 비가 내려 일부 주택가 지역엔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. 베이쇼어 기차역과 공항의 주차장은 이 피트까지 물이 차오르면서 구조보트까지 나서 차량 인양 작업에 나섰습니다. 뉴욕 인근 지역인 벨모어와 홀브룩 등 주택가에는 집안에 최소 팔 인치에서 최대 팔 피트까지 물이 차올랐다는 주민들의 신고가 이어졌습니다. 롱아일랜드에서는 대부분의 주요 도로가 비로 침수되면서 오늘 아침 출근길에 대혼잡이 빚어졌고 새벽 네 시 사십 분에는 앞이 안 보이는 폭우로 인해 교통사고로 한 명이 숨졌습니다. 디트로이트에도 이번 주 초에 내린 폭우로 미시간 지역 일부 프리웨이가 침수되면서 오늘 아침까지 폐쇄돼 지난 며칠간 출근길 대혼란이 빚어졌습니다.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.